네, 안녕하세요. 넷이즈에서 만든 톰과 제리입니다. 뭐 배경음 안- 없어 이런 거? 아, 일단 지금 이 그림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딱 만화죠. 오! 오. 와, 이건 진짜 연출이 대박이야, 톰과 제리는. 아니, 이게 제리가 힘이 너무 세. 이렇게 가끔씩 얘네 둘이 팀 먹을 때 진짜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오. 예. 아, 그럼 로그인 먼저 하고 올게요. 네, 로그인 했고요. 먼저 이 게임을 추천해주신 더 엘림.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뭐 시작하지 뭐. 오, 아, 이게 내 캐릭터 고르는 거야? 와, 대박. 어, 그러면은 제 이미지에 맞는 톰 하겠습니다. 이름은 뭐 한글 되나? 오, 한글 돼? 오, 나이스네 이거. 오케이. 아, 안 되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어, 어, 그러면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철, 불, 피파이어. 오케이. 와, 이거 대박이잖아. 와, 이거 둘 중에 고르는 거야? 우와. 나 톰. 와, 이거 대박이네, 이거. 아이, 내가 안 그랬단 말이야. 아, 아하. 오케이. 어쨌든 쥐를 잡으러 가자는 거겠죠? 어, 오케이.
어, 어, 쥐를 꼭 잡는 겁니다. 어쨌든 그렇겠죠, 당연히. 어쨌든 해보면 알겠지. 어, 쥐를 잡으랍니다. 음. 와, 이거 완전 갓겜인데? 와우. 아, 튜토리얼. <clears throat> 아, 이렇게 짧게 누르면은 짧은 점프되고, 길게 누르면 긴 점프되고, 어허. 아, 이렇게 하면 잡는 거고. 아, 에너지를 따는 거구나. 한 번에 안 잡히네. 어, 아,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laughs> 야, 이거 완전 제오인격 느낌이네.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일단 다 잡으랍니다. 아, 스킬. 아, 그 다음에 이렇게. 아, 당길 수가 있네. 아, 오케이. 아, 이건 지도. 음, 이렇게 열고. 어떻게 하는 거지, 얘는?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아, 여기에 이렇게 해도. 와, 이거 진짜 대박이네. 어, 알았어, 알았어. 와. 와, 이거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어, 이제 제리로? 어, 뭐야, 이게. 와. 아. 아, 조이스틱. 조이스틱이, 어, 낫지. 어, 조이스틱이 낫습니다. 어, 이거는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음, 음, 아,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까? 오케이.
어, 고양이 한번 해봐야지. 이제. 와, 이거 사람들하고 하는 거야? 와, 이거 대박이네? 와, 이거 뭐야? 와, 대박이잖아. 뭐야? 아, 얘네들이 ready를 안 했구나. 나는 ready 했나? 나는 ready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이걸 누르면은, 와, 이거 대박이네. 아, 내가 톰이고 제리 네 마리를 잡는 거야. 와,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 이거.
Welcome to Tom and Jerry Chase.
이것도 막 살려주고 그럴 수 있나?
A robot mouse is on site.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여기서 이렇게 시작하네. 이거 뭐지? 아, 이건 쥐덫. 어? 아, 내가 걸릴 수도 있구나. 아, 막 터치하면은. 저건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아, 스킬을 모르고 저기 써버렸다.
A mouse is on site.
이거는 내가, 내가 쥐도 해보고 고양이도 해보면서 알아야겠는데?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지금 쟤네들은 아마 고인물들이라 가지고 내가 어디서 뭘 하는지 알 수가 없네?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어디 있니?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지네, 여기? 이거 쥐들이 어딨지?
The mice have pushed one Wedge of cheese through.
쟤네들은 치즈를 훔치는 건가?
The mice have pushed two wedges of cheese through.
어우, 뭐야. 아, 저 있다, 생쥐. 아, 날 놀리네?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내가 못하는 애인 거 아나보다. 와, 이런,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이런 제리 존마들. 아! 나를 기다려주는데? 스킬! 아, 이렇게 잡았다. 저기 빨리 안 쳐볼게요. 아, 이렇게. 아, 요 시간초 동안 이렇게 있는 거구나. 이것도 애들이 구할 수도 있겠다. 이러면. 아, 이렇게 던지고. 이거 구하러 안 오나? 애들? 어, 구하러 오는 건가? 어, 구하러 왔다. 아닌가? 뭐 어떻게 해야 게임이 끝나는지. 아, 오른쪽 위에 시간초가 있구나. 삼십 초 남았네. 아우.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아직도 이십사 초야? 일단 얘는 잡아야겠는데. 십 초 남았다. 뭐 아직도 이십 초야? 아, 왜 시간이 늘어나? 십오 초. 어, 이십, 이십일 초? 뭐야, 얘네 핵 써? 야, 너네 핵 쓰냐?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아, 얘네 핵 쓰는 거 같은데? 아니, 왜 시간이 늘어나? 오, 십 초다, 이제. 팔, 칠, 육, 오, 사, 삼, 이, 뭐야?
The mice have pushed three wedges of cheese. A mouse has been rescued from the rocket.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오케이. 너는 무조건 잡아야지.
A mouse has been dispatched. The mice have picked up some cheese.
일단 한 마리. 아씨. 와, 이거 어렵다.
The mice have pushed four wedges of cheese through.
이거 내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것 같아. 일단 여기 로켓 하나 있고. 어디서 뭐 하는지.
The wall crack has appeared. Stop the mice from escaping.
아, 이제 얘네들이 도망치는 거구나. 어씨. 때리는 거 봐봐. 오케이. Nice. 아까 여기에 로켓을 봤죠? Nice. 무승부라도 해야지. 뭐 삼십육 초?
A mouse has been rescued from the rocket. Spare me, boss!
이씨. 뭐야. 왜 이렇게 잡기 힘들어? 뭐 최후의 발악 같은 건가? 피하고. 분명히 날 때리려고 했을 거야, 저거.
A mouse has been dispatched.
오케이. 일단 두 마리 잡았으니까 무승부야, 이건. 다행이다. 새끼야. 뭐야, 나 이렇게 다 잡나? 오케이. 빗나갔죠? 새끼. 어디서. 칠, 육, 오, 사, 삼, 이, 일.
A mouse has been dispatched.
깽. 오, 이겼다. 하자마자 이겼네? 얘네가 근데 보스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하면은 되게 막 와리가리를 털고 그랬, 그랬거든요? 어, 일단은 하하. 그러면은 어, 로비로 돌아가서 이제 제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리 샵. 오, 아, 여기서 코스튬도 살 수 있고. 아, 대박이네 이거. 이거 언어 한글은 없나? 영어 못하는데. 언어 한글 없어? 아, 그거는 일단, 어, 있다. 아, 한글은 없네. 응, 오케이, 오케이. 차라리 영어가 낫겠지. 어, 그러면은 한번 이제 제리. 제리를, 어, 오케이. 이게 일반 게임이겠지? 클래식. 제리를 한번 이제 해보겠습니다. 제리. 뭐야? 뭐야? 제리. 제리. 아, G 튜토리얼을 끝내야 된대. 내가 아직 G, G 튜토리얼을 안 꺼냈어. 이거 제리 튜토리얼 어떻게 끝내지? 제리 튜토리얼? 아, 오케이. 야, 튜토리얼이 여러 개네. 이거 다 깨면은 내가 이해를 할 수 있나 보다. 아, 오케이. 어, 빨리빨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로 가져가는 거야. 아, 치즈를 하나씩. 치즈를 하나씩 가져가. 아, 어. 아, 이렇게? 오케이. 어. 아, 지도를 누르면은 뭐가 보이나?
아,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넣고. 오, 안돼! 오, 아하, 이렇게. 아, 네. 참 재밌네요. 아, 우선 생쥐는 튜토리얼까지만 했고, 생쥐 일반 게임은 좀 나중에 이거 좀 게임을 이해를 한 다음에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